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Hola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대만에서 온 유홍빈이라고 합니다. 현재 한국에서 대학원에 재학 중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외국어 공부를 좋아하는 유다진이라고 합니다. 스페인으로 교환학생을 가게 되면서 스페인어를 배우게 되었습니다.
처음 시원스쿨 스페인어 강의를 접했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말하기 중심 수업 그리고 재미있는 강의 방식이었습니다. 강의 속에서 자연스럽게 따라 말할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방식이 스페인어 발음과 문법을 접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단어와 표현을 반복해서 익히는 과정이 지루하지 않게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.
왕초보 레벨부터 DELE 시험까지 다양한 난이도의 수준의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. 또한 많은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에게 맞는 선생님을 선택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
저는 지난 칠월에 DELE B dos 시험을 보고 압도를 받았습니다. 시원스쿨에서 새롭게 어, 출시된 B dos 교재 덕분에 더 체계적으로 시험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강의는 듣기, 말하기, 읽기, 쓰기를 모두 포함하고 있고 특히 문제 분석과 어, 답안 전략까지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정말 어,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보나 선생님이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서 이해가 쉽게 되었습니다.
네, 저는 보나 선생님의 DELE 강의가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. DELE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자료들과 단어장들을 제공해 주셔서 혼자 예습과 복습을 하는 데에도 차질이 없었습니다. 또한 DELE 시험에서 직접적으로 쓸 수 있는 다양한 팁들을 알려주셔서 시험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
각 수업마다 피디에프 자료나 추가 예문, 문제풀이, 가이드 등이 포함되어 있어서 복습할 때도 편리했습니다. 특히 DELE B dos 교재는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주제별 단어와 표현, 그리고 실전 문제 풀이까지 완비되어 있어서 시험 직전까지 유용하게 어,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. 무엇보다 어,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교재를 통해 한 번 더 확인하고 직접 문제를 풀면서 자신의 취약점을 쉽게 파악할 수 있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그 결과 시험 준비를 더욱 어, 효율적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.
시원스쿨에서 제공해주는 단어장을 통해서 저의 어휘력을 많이 늘릴 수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언어 공부에 있어서는 단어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혼자서 복습하고 예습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신 피디에프를 가장 잘 활용하였습니다.
예전에는 어휘가 부족해서 긴 문장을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었는데 꾸준히 교재에 나온 표현과 단어를 외우다 보니 글쓰기와 말하기에서 풍부한 표현을 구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매일 조금씩이라도 학습하자라는 습관이 자리 잡으면서 전반적인 언어 능력이 탄탄해졌음을 느꼈습니다.
처음 시원스쿨 스페인어 강의를 들었을 때는 정말 알파벳도 모르던 왕초보였습니다. 하지만 현재는 DELE B dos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 만큼 스페인어 실력이 많이 향상되었습니다. 또한 스페인어권 문화에도 관심이 생기면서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어, 스페인어를 처음 시작하는 왕초보부터 DELE 시험 대비를 준비하는 분들까지 어, 폭넓은 레벨의 어, 학습자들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강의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. 학원에 다닐 시간이나 연력이 없지만 온라인으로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시원스쿨 스페인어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스페인어를 처음 배우시는 왕초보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물론 다른 강의들도 좋지만 왕초보들이 지치지 않고 재미있게 그리고 꾸준하게 배울 수 있는 가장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.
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왕초보부터 델레까지 단계별로 어, 체계적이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최고의 온라인 강의입니다.
시원스쿨 스페인어 덕분에 지치지 않고 스페인어를 사랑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강의를 통해서 더 많은 스페인어를 배우고 싶습니다.